지난 밤도 평안하셨나요? 오늘 하루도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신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삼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은 작년 교구 삼순의 김원철 집사님의 사연과 추천 찬양으로 하나시를 시작합니다. 이 찬송은 우리 가정이 필리핀에서 살 때 하던 일이 갑자기 너무 안 돼 곤란에 처했을 때 부르면서 힘을 얻었던 찬송입니다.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해 보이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건강하고 화목한 가족이 있고 또 예쁜 딸들이 있으니 이 은혜만으로도 족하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찬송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상상하지도 못했던 좋은 일들을 만들어 주셔서 다시 회복하게 해주셨고 더욱 감격했던 경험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늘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더 많은 것을 이루려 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 하지 않고 늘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가 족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사는 삶을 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김원철 집사님의 아내분은 매주일 예배 때마다 아름다운 피아노 반주로 섬겨주시는 김영숙 집사님이신데요. 이번에 김영숙 집사님께서 찬송가에 반하다라는 피아노 연주곡 음반을 내셨는데 그 타이틀곡이 바로 내 맘이 낙심되며입니다. 이렇게 정한 이유를 집사님의 간증을 통해 알게 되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피아노 연주곡을 들으며 하나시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피아노 연주곡 들으신 이후에 김원철 집사님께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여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우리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고백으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올 한해 집중해서 살펴보고 있는 요한복음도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시작이 되는데요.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과 우리를 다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을 바탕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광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분 앞에 우리가 서 있다고 생각하면 그 누구도 그 앞에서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경외함으로 그 앞에 엎드리게 되겠죠. 팔 절 말씀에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은 지금 거대한 자본과 정치 권력에 의해 움직이, 움직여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시나요? 최근 저에게 목회자로서 이런 부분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겠냐며 그림자 정부나 뭐 프리메이슨과 같은 존재들에 대해 올바로 알고 성도들에게 잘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게 이 세상을 움직이는 세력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름의 논리와 탄탄한 배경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더 크고 강하고 능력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어쩌면 미국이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또 유태인들이 세계의 부와 권력을 독점하고 있어서 전 세계를 좌지우지 흔들기 위한 계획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십일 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계획과 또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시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며 선포입니다. 시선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라는 가사로 시작이 되는데요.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나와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다시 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모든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저 지구 반대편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삶까지도 말이죠. 세상의 모든 거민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 할지라도, 그리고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돈과 권력을 아무리 쌓아 올려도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혹여나 알 수 없는 무시무시한 세력에 의해 점령당할 것 같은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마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구원하는 데 있어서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시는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 거해야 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삶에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생명과 기쁨, 평안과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안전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한 줄 알 때 우리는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죠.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우신 가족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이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악하며 불의한 일들로 가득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악한 자들에 의해 지배당하는 듯하여 불안과 염려가 가득하다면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이 세상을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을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영원토록 흔들림 없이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지혜로 감히 헤아릴 수 없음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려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붙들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품 안에 우리로 안전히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